지브이에이티는 제네시스만의 컴포트하고 균형감 있는 주행 감성과 보다 강력해진 엔진 성능을 통해 우아하고 역동적인 프리미엄 SUV 이미지를 제공합니다. 가벼운 움직임을 보여주는 지브이에이티는 강하지만 가벼운 차체를 위해 후드와 도어, 테일게이트 등을 알루미늄으로 제작하였고, 새로운 엔진이 빠른 응답성과 강력한 힘을 바탕으로 여유 있는 동력 성능을 제공합니다. 안전한 차체는 새롭게 설계된 플랫폼과 확대 적용된 hard damping 강판에서 시작됩니다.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은 에스유브이에서는 경험할 수 없었던 안락한 승차감을 보장합니다. 지브이에이티는 오프로드 주행 성능 또한 뛰어납니다. Active Road Noise Control을 통해 노면 소음을 상쇄하여 비포장도로와 고속도로에서도 정숙한 실내 환경을 조성합니다. 터레인 모드에 전자식 차동 제한 장치까지 추가하여 모래, 진흙, 눈이 덮인 도로 등 처음 만나는 낯선 길에서도 안정적인 주행 경험을 선사합니다. 오십 센티미터의 도하 능력까지 갖추고 있는 지브이에이티는 당신에게 어떤 길이든 개의치 않는 자신감을 부여합니다. 제네시스 지브이에이티가 당신에게 새로운 차원의 경험을 선물합니다.